이음는 단수예요. 단수요? 복수가 아닙니다. 복수는 셀 e l 인데 네. 얘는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거니까 단수잖아요. 네. 근데 뭐 our 우리의 셀프 뭐 그러면 our self 가 되겠고요. 아, 네, f가 ves로 바뀌어그 다음에 너 이때는 너가 명사일 땐 you. 너가 형용사일 땐 your. 너가, 너가 명사일 땐 you. 너가 목적 경비일 땐 you, 너가 소유 개명사일 땐 yours 너가 재개명사일 땐 얘도 담수기 때문에 your self로도 나타날 수 있고, 복수요로도 나타날 수 있는데 복수는 your self분도가 됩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주격이 되면 we가 되고 우리가 소유격이면 our 음. 우리가 목적격이면 us가 되고 우리가 소유 대명사가 되면 ours가 되고 우리가 주기 대명사가되면 아까 말했듯이 ourselves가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? 그 다음에 okay. 그들이 주격일 때는 they mm. 그 다음에 그들이 소유격일 때는 their 오케이 okay. 그 다음에 그들이 목적일 때는 불사의 계탄 okay. okay. 어.. 뒷편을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거잖아요 여기가 Y 되네요 여기가 Y에요. 어, 그러면은, 이렇게 하면은 R분의 Y가 돼요. 음, 그 다음에, 여기 똑같이, Y를 적어주고, X를 적어준 다면 여기를 R로 적어줄게요. 색상이 세트네요. R분의 X로 되어있는데, 어, 여기 밑변으로 이렇게 내려가니까, 이렇게 R분의 X가 돼요. 여기가 삼계트 X는 X, Y. 얘 시간이 지날수록, 뭐냐, 더욱 작은 간격으로 이렇게 생산성이 증가한다고 했는데, 네. 곧, 곧 있으면 이게 다시 하락한다는 맥락에서 이게 맞는 것 같고, 네. 그럼 러여기서또 이제 얘네들 위의 내용들을 총 정리해서 여기 결과적으로라는 말을 쓸수으니까 C가 마지막으 여기도 이제 감그부정이가 A, D, E, O 마지널 한계 생성량 추가적인 일꾼에 대한 그게 감소하고